다음 새로운 백만장자들 폴 제인 필저. 서문, 새로운 백만장자의 등장. 저자는 현대경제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으며 새로운 백만장자 계층이 등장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과거에는 부자가 되기 위해 대규모 자본이나 제조업 기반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정보와 네트워크를 활용한 새로운 방식으로 부를 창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다. 기술 발전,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이 새로운 부 창출의 기회를 제공함. 웰니스 산업의 성장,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 증가로 새로운 시장이 열림. 직접 판매, 네트워크 마케팅의 부상, 기존 유통 구조를 벗어나 개인이 직접 사업할 수 있는 기회 증가. 정보와 네트워크의 힘, 제품보다 정보와 관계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됨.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새로운 백만장자들이 등장할 것이며 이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한 장. 경제적 신화와 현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성공을 특정 요인, 예, 좋은 학력, 부유한 가정, 운 등으로 설명하지만 실제로는 경제 환경을 이해하고 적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경제적 신화 브이에스 현실. 신화, 좋은 직장을 얻으면 평생 안정적이다. 현실, 직업의 개념이 변화하면서 고용 안정성이 사라지고 있다. 신화, 부자가 되려면 거대한 자본이 필요하다. 현실, 디지털 시대에는 적은 자본으로도 창의적인 방식으로 부를 창출할 수 있다. 신화, 경제적 성장은 한정되어 있다. 현실, 새로운 시장과 기술 발전이 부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창출한다. 결국 경제적 성공은 지식과 기회를 활용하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두 장. 문명의 소사, 소사. 역사적으로 경제의 패러다임은 다음과 같이 변화해왔다. 농업 경제, 토지가 부의 핵심 자원이었고 농사를 짓는 것이 생존과 직결되었다. 산업경제, 기계와 공장이 부의 원천이 되면서 대규모 자본과 인프라가 중요해졌다. 정보경제, 정보와 지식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되었으며 부 창출의 방식도 변화했다. 창조경제, 현재, 네트워크, 아이디어, 개인의 브랜드가 핵심이 되는 시대이다. 현재의 경제는 정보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며 물질적 자원보다 지적 자원이 더 중요하다. 세 장. 부족의 경제학. 과거의 부족 사회에서는 경제가 공동체 중심으로 운영되었다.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서로 협력했고 부는 공유되는 개념이었다. 그러나 산업화 이후 경제는 개인 중심으로 변했다. 이제는 사람들의 협력 방식이 바뀌었으며 부족 사회의 특성을 활용해 경제적 기회를 창출하는 것이 중요해졌다. 예를 들어 네트워크 마케팅은 부족 경제의 특성을 현대적으로 활용하는 모델이다.
신뢰와 관계를 바탕으로 한 유통 방식이기 때문이다. 네 장. 풍부의 경제학. 과거 경제학은 희소성을 전제로 했다. 즉, 자원이 한정되어 있고 이를 확보하는 것이 부를 의미했다. 하지만 현대 경제에서는 풍부함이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다. 기술 발전으로 인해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음. 인터넷을 통해 정보가 누구에게나 접근 가능해짐. 생산성이 높아지면서 더 적은 노력으로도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 있음. 이러한 풍부함의 시대에서는 희소한 자원, 돈, 땅이 아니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지식이 부의 원천이 된다. 다섯 장. 변화하는 세계. 경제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는 사람들은 도태된다. 특히 다음과 같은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노동시장의 변화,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지고 개인이 스스로 가치를 창출해야 하는 시대가 됨. 소비 패턴의 변화, 건강, 웰니스, 경험 중심의 소비가 증가. 유통 방식의 변화, 기존 대형 유통망보다 개별 네트워크를 활용한 직접 판매가 증가. 이러한 변화를 기회로 활용하면 새로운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 여섯 장. 개인의 경제 연금술. 과거에는 대기업이나 정부의 정책에 의해 경제가 움직였지만 이제는 개인이 직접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다. 개인이 부를 창출하는 방법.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온라인에서 영향력을 키운다. 네트워크를 활용한 마케팅 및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한다. 기존 직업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사업 모델, 예, 프리랜서, 일 인 기업을 활용한다. 개인은 이제 경제연금술사가 되어야 하며 기회를 찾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일곱 장. 성장하는 분야로 가라. 경제적 성공을 위해서는 사라지는 산업이 아닌 성장하는 산업에 집중해야 한다. 현재 성장하는 분야. 웰니스 산업, 건강, 피트니스, 영양. 정보 및 교육 산업, 온라인 강의, 컨설팅, 코칭. 디지털 콘텐츠 및 개인 브랜드 사업. 직접 판매 및 네트워크 마케팅. 이러한 산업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새로운 부의 길이 될 것이다. 여덟 장. 지적 유통, 새로운 사업. 전통적인 제품 유통이 아니라 지식을 유통하는 시대가 되었다. 블로그, 유튜브, 온라인 코칭 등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사업이 될 수 있음. 물리적 제품보다 아이디어, 노하우, 교육이 더 큰 가치를 지님. 예를 들어 한 개인이 건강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제품을 추천하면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신뢰를 기반으로 한 유통이 된다. 아홉 장. 사업가의 시대. 기존의 직장 중심 경제가 아니라 개인이 직접 사업을 운영하는 시대가 되었다. 스스로 브랜드를 만들고 네트워크를 활용해 사업을 성장시켜야 함.
직접 판매나 디지털 콘텐츠와 같은 새로운 사업 모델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함. 열 장. 왜 직접 판매인가? 직접 판매, 네트워크 마케팅은 초기 비용이 적고 기존 유통구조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전달하는 방식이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유통 방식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함. 개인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강력한 모델이 됨. 열한 장. 사업의 영적 본성. 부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타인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창출된다. 윤리적이고 정직한 비즈니스가 장기적으로 성공함. 신뢰와 관계가 부의 핵심 요소가 됨. 열두 장. 경제 웰니스. 경제적 자유는 건강과 균형 잡힌 삶과 함께해야 함. 부의 목적은 더 나은 삶을 위한 것임. 웰니스 산업이 중요한 기회가 됨. 결론. 미래의 백만장자들은 정보, 네트워크, 직접 판매, 웰니스 산업을 활용하여 부를 창출할 것이다. 이를 잘 활용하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